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결핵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결핵하면 굉장히 이제 후진국형 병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지만, 이 최근 들어서, 어, 또 우리나라에도 결핵이 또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어, 물론 이 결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위생 환경이나 이런 것도 많이 좋아졌지만, 어, 요즘에는 또 어떻게 보면은 위생 환경이 너무 좋아져서도 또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또 과도하게 우리가 항생제 이런 것들을 좀 남용하기 때문에, 어, 몸에서 실질적으로 어떤 그런 균과 싸울 수 있는 내 자생력, 항병력, 면역력이 오히려 떨어지지 않나, 이제 그러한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결핵하면 보통 우리가 이제 폐결핵을 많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폐결, 폐결핵의 뭐 가장 특징적인 증상이라고 하는 것은 기침이겠죠. 그래서 기침이 아주 오래된다. 그 다음에 기침 끝에 뭐 객혈, 어, 피가, 가래에 피가 섞여 나온다. 아니면 어, 고름, 뭐 이런 것들도 또 섞여 나올 수 있고, 또 기침을 자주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? 또 흉통, 가슴이 너무 많이 아프다. 이런 게 이제 주로 이 폐결핵의 증상이 되겠고요. 아니면 우리가 이제 신체 부위에 따라서 이 결핵의 양상이 뭐 폐에만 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신경 아니면 뭐 관절, 척추 뭐 그런 쪽에 또 통증으로 올 수도 있고, 또 우리가 이제 소화기 쪽으로는 뭐 설사나 또 뭐 변비 아니면 복통 뭐 이런 쪽으로 올 수 있고, 또 비뇨기계통에는 어 뭐 혈변이나 아니면 뭐 단백뇨 이런 경우, 혈뇨 뭐 이런 것도 또 충분히 결핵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러한 결핵 중에도 어 결핵 예방에 의해서 우리가 어 보통 이제 비씨지 접종을 이제 어려서 하게 되는데, 뭐 비씨지 접종을 한다고 해서 우리가 결핵이 다 예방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, 뭐 우리가 이제 결핵성 뇌막염 뭐 이런 거 아주 심각한, 어 문제죠. 뭐 자칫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까지 이렇게 악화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비씨지 접종을 적극적으로 다 맞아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한의학적으로 결핵을 얘기하면, 우리가 이제 폐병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, 이 폐라고 하는 것은 외부의 찬 공기하고 처음 접하게 되는 그런 장기입니다. 그리고 이제 코를 통해서, 비강을 통해서 어느 정도 공기가 좀 따뜻하게 덮여지겠지만, 그래도 다른 장기에는 이 찬 공기가 노출되지 않지만 폐라고 하는 게 노출됩니다. 그럼 우리가 차면 어떻게 되느냐? 차면은 항상 핵이 생기게 돼요. 여러분들, 어, 겨울에 우리가 얼음이 올 때 어떻습니까? 추울 때 처음, 처음으로 핵이 생기는 거죠. 그러면서 얼, 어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중에 여러분들도 우리가 이제 몸에서 어떤 종양, 덩어리, 뭐 암이 됐던 양성 종양이 됐던 덩어리 종괴가 생긴다고 하는 것은 다 혈액순환이 안 되고 그 부위에 차기 때문에 핵이 생기고 그런 것들이 커진다 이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, 어, 폐병, 어, 폐병이라고 하면은 우리 보통 기침, 가래, 또 이렇게 오래된 천, 뭐 천식 이런 것, 그 다음에 결핵도 마찬가지인데, 그런 경우에는 대개 이 폐기관지를 덮이는 그런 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극복할 수 있고, 또 이제 결핵을 앓고 난 뒤에도 후유증의 치료에도 한약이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, 결핵이 있으면 어, 일단 결핵약을 먹, 육 개월 정도 먹어서 치료를 하고, 아니면 또 한약과 같이 병행을 해서 어, 그런 치료를 꼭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